할렐루야. 세이레 특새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그동안 다들 너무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우리 장로님들 새벽마다 차량 운행 봉사하시고 또 유상혁 안수 집사님 오청 만나오래서 오시는 분들마다 그냥 빵 구워 주면서 그렇게 봉사하시고, 우리 봉사부로부터 우리 순장님들 또 수요일날 아침 식사도 준비하시고 안내하는 분들 쌀쌀한 날씨에도 로비에서 계속 3주 안내하시고 찬양으로 반주로 하였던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봉사들 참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이병목 장로님 아마 지금 오늘 아직 못 오시고 오늘은 온라인 예배 드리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어제 차량 운행 봉사한다고 하남에서 3시 반에 나오셨다 그래요. 그렇게 나와서 운행 봉사하고 예배 드리고는 바로 부여 동남교에서 열리는 남신도의 기도 대성에 참석하시고, 어젯밤에 제가 저기 경찰병원 장례식장 우리 정락교회 한 장로님 빈부상 문상을 갔더니 거기 오셨더라고요. 부여에서 바로 올라오는 길이라고. 인천 사시는 장로님 또 다른 지역에 사시는 장로님 같이 차로 가셨던 분들 다 그 시간에 같이 이제 바로 올라와서 거기서 같이 문상하고 거기서 같이 이제 저녁도 먹고 대화를 나누다 헤어졌는데 하루 종일 그렇게 운행하면서 봉사하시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다들 너무 수고들 많으셨는데요. 이 시간 인사 나눌 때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 이렇게 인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세일에 동안 계속 새벽을 깨우신 분들 계시죠? 이제 체질이 되셨죠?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이제 체질이 되셨죠? 일부 때도 이 부분에서 조금 목소리가 힘이 없어지더라고요. 그 다음 무서운 인사가 나올 것 같더니 이미 다 알잖아요. 지금 20여 년 해가지고 마지막 인사 뭘까요? 예, 여기 계속 <laughs> 알잖아요. 벌써. <laughs> 계속 새벽을 깨웁시다. 네, 계속 새벽을 깨울 수 있길 바랍니다. 이번에 개건상은 휴대폰 보조 배터리로 했습니다. 여행 가거나 하루 어디 야외 나가도 보조 배터리 꼭 필요하죠. 흰색이고요. 아주 예쁘게 교회 로고 CI 딱 인쇄되어서 그래서 아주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개건상까지 드리는 건 더 열심히 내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같이 새벽을 깨우는 그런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두 주간에 걸쳐 성령의 열매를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살펴봤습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절제의 열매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그럽니다. 여러분, 절제라고 하는 게 뭡니까?
헬라어로는 ἐγκράτεια라고 그래요. 희랍어로 ἐγκράτεια라고 하는데 모든 종류의 욕망을 억제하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가 ἐγκράτεια입니다. 하고 싶지만 그리고 할 수 있지만 참을 수 있는 자기 조절 능력, 그것이 ἐγκράτεια, 절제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도 셀프 컨트롤이라고 그러죠. 뭐 자기 조절, 자기 통제 그런 의미 아닙니까? 사전에도 보면 정도에 넘지 아니하도록 알맞게 조절하여 제한함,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이 절제죠. 이 절제를 자동차에 비유하면 브레이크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엑셀러레이터가 고장나면 뭐 천천히 가고 답답하지만 브레이크가 고장나면 나도 죽고 너도 죽고 다 죽습니다. 어제도 잠깐 뭐 뉴스 보니까 저 부천 시장에서 사고가 났죠. 한 60대 운전자가 모는 차량이 갑자기 급발진해서 막 달려서 20여 명 막 사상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분 주장은 급발진 사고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브레이크가 작동되지 않았다. 근데 뭐 경찰이 조사해 보니까 그 사고 당시 영상에 브레이크 등이 켜지지 않아서 그냥 경찰에서는 가속 페달을 계속 밟았다. 뭐 지금 그렇게 보고 있는데 이 운전자는 그냥 브레이크가 작동되지 않았다. 브레이크 작동되지 않으면 그런 엄청난 사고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브레이크, 다시 말해서 절제입니다. 근데 참으로 어려운 것이 또 이 절제죠. 그래서 잠언 16장 32절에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자기를 통제하는 것은 성을 점령하는 일보다 더 어렵다, 그런 뜻입니다. 정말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이 절제가 어렵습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첫 번째 열매가 뭐였죠? 사랑의 열매였죠. 그런데 오늘 보고 있는 마지막 9번째 열매는 절제의 열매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열매가 사랑의 열매이고 마지막 열매가 절제의 열매라고 하는 데에는 참으로 절묘한 하나님의 뜻이 숨어 있습니다. 사랑이 맨 앞에 나와 있다고 하는 것, 모든 것에 사랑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무엇을 하든지 사랑으로 해야 한다는 거죠.
사랑이 없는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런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은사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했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이 없는 기쁨, 사랑이 없는 화평을 생각해 보세요. 집안에 별 일이 없습니다. 그냥 잘 돌아가요. 물질적으로 또 걱정할 것이 없고 건강도 괜찮고, 근데 사랑이 없어요. 얼마나 삭막하겠습니까? 사랑이 없는 자비, 사랑이 없는 양선을 생각해 보세요. 자비를 베풀고 선한 일을 하기는 하는데 사랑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의미가 없습니까? 그러므로 모든 일에 사랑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것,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럼 마지막에 절제가 나와 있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모든 일에 절제가 필요하다는 것 아닐까요? 모든 일에 절제가 필요하다. 사랑이 좋은 것이긴 하지만 절제가 없는 사랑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녀 사랑도 마찬가지죠. 자녀가 아무리 사랑스러워도 절제되지 못한 사랑을 베푼다면 오히려 자녀를 망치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가페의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죠. 그 하나님조차도 당신의 자녀들을 그렇게 대하지 않으십니다. 절제 없이 사랑을 베풀지 않으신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때리기도 하시죠. 때로 우리에게 징계를 내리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삶에 고난도 찾아오죠. 사랑의 절제가 없으면 그것처럼 무서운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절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했는데 성령의 은사 가운데 방언의 은사, 많은 분들이 사모하는 은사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 방언의 은사도 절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때와 장소를 가릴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게 절제가 필요합니다. 모든 것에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절제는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서 마지막 열매이지만 또 가장 중요한 열매입니다. 이 절제 열매가 없으면 지금까지 말한 이 성령의 8가지 열매, 성령의 모든 인격적인 열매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희랍 철학에서도 가장 중요한 윤리 중에 하나로 절제를 들었습니다. 플라톤의 국가론에 보면 네 개의 덕을 얘기를 하는데 지혜와 용기와 절제와 정의죠. 이 희랍의 네 개 덕목 가운데 하나로 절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꿈과 비전을 이루려면 무엇보다도 나를 절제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절제는 결코 구호만으로는 되지 않아요. 어떤 분명한 동기가 있어야 합니다. 동기가 있을 때 우리는 스스로를 절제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동기를 부여해 주는 삶은 어떤 삶일까? 우리가 어떤 삶을 열망할 때 절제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이 새벽에 그것을 몇 가지로 생각하려고 하는데요. 첫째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고자 하는 열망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 그 뜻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27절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여기서 사도 바울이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한다고 했죠. 스스로 자기 몸을 칠 정도로 절제했다는 겁니다. 아시시의 성자 프랜시스에 대해 잘 아실 겁니다. 중세시대의 유명한 성자죠. 그러니까 이탈리아 아시시에 가서 보면 이 프랜시스가 자기 안에서 자꾸 일어나는 이런 욕망을 절제하기 위해서 뒹굴었다고 하는 가시밭이 있습니다. 이 가시밭은 보면 가시나무인데 그 줄기에 가시가 없어요. 전해져 내려오는 전설이 있습니다. 이 아시시가 자기 욕망을 절제하기 위해서 그 가시덩굴에서 뒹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온몸이 막 피투성이가 되겠죠. 그 가시에 막 찔리면서 그렇게 막 벌거벗은 몸으로 이 아시시의 성자 프랜시스가 그 가시덩굴에서 매일 뒹군 거예요. 그런데도 매일 이런 욕망이 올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고통을 겪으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이 가시나무에서 전부 가시를 없애버렸다는 거예요. 지금도 가면 가시가 없고 그냥 길쭉길쭉한 그냥 줄기들이 뻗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시덩굴에서 뒹굴었다는 거예요. 절제하기 위해서. 근데 사도 바울은 내 몸을 친다는 거예요. 아마 실제로 막 자기를 때렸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유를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합니다. 버림이라고 하는 거, 구원받았다가 다시 구원받지 못한 이런 상태로 떨어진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한 번 받은 구원은 영원하다고 말씀드렸죠. 주님께 쓰임을 받다가 더 이상 쓰임을 받지 못하게 된다고 하는 의미로 버림이라고 하는 용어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쓰임 받지 못할 것을 두려워해서 그토록 절제했다, 그런 말입니다. 절제를 위해서는 쓰임 받는 삶에 대한 열망이 있어야 합니다. 가령 운동선수는 국가대표로 쓰임 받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있어야 훈련에 열중하지 않습니까?
여기 오늘 바울이 운동 경기를 예로 들고 있죠. 이것은 당시 고린도에 있었던 이스트미아 제전을 말합니다. 주전 582년에 시작되었다고는 포세이돈을, 해양의 신, 바다의 신 포세이돈을 기념해서 열리는 국제운동 경기대회가 이스트미아 제전입니다. 고대 그리스에 4대 제전이 있었죠. 아테네에서 열렸던 올림피아 제전, 거기서부터 지금 올림픽 경기가 시작이 되죠. 올림피아 제전에 있어서 두 번째 큰 국제운동 경기대회가 이 고린도의 이스트미아 제전이었습니다. 이 이스트미아 제전 운동 경기에 참여한 선수들 보니까 정말 절제하는 거예요. 거기서 승리의 관을 따기 위해서, 그것을 머리에 쓰기 위해서 정말 절제하면서 훈련을 하는 겁니다. 그것을 보면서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그래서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한다는 거죠. 훈련의 삶을 산다는 겁니다. 왜? 쓰임받기 위해서. 기껏 이스트미아 제전에 참여하기 위해서 한 달 전부터 두 달 전부터 세 달 전부터 와서 막 훈련에 열중했는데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오지 않으면 대회 참여가 불가능하잖아요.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절제해야 합니다. 우리는 쓰임받기 원하는 만큼 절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목표가 있는 삶입니다. 분명한 목표가 있을 때 절제할 수 있죠. 어제 수능시험이 있었습니다만 이번 수능시험에서는 꼭 어느 정도 성적을 거두어서 내가 목표하는 대학에 진학해야 되겠다, 이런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죠. 그래야 절제도 할 수 있습니다. 분명한 목표 의식이 있는 학생이 잘 것 다 자고 놀 것 다 놀고 그러겠습니까? 절제하는 것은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25절에 보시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이기기를 다툰다. 지금 이스트미아 제전 운동 경기대회에 나간 선수들을 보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 여러분, 올림픽 전국체전에서 금메달 따려고 하는 선수들 보면 정말 모든 일에 절제하잖아요. 특별히 체급 경기에 나서는 선수들 보면 체중 조절부터 해야 되잖아요. 먹는 거 절제해야죠. 함부로 시간 낭비하는 거 다 조심해야 합니다. 중요한 시험, 특히 수능 시험 앞두고 있는 수험생들 보면 TV 보는 것도 삼가죠. 노는 거 삼가고 공부에만 집중합니다. 어제도 수능 시험 치르는 학생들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은 수험생이 시험 쳤다고 하는데 강남 세무산 직원이 저한테 자기 아들 기도를 좀 해달라고 그래서 아니 왜 그러냐, 다니는 교회 목사님으로부터 기도받지 그랬더니 이 아들이 기숙학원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지난 1월 5일 날 기숙학원에 들어갔는데 언제 나오느냐 하면 수능시험 끝나야. 수능시험 당일에도 기숙학원에서 이미 이천에 있는 기숙학원으로 주소지도 옮겼기 때문에 기숙학원에서 차로 태워서 가까운 10분 거리 이천에 있는 어느 고등학교 고사장으로 데려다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시험 치고 시험 다 끝나야 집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뭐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기숙학원 참 적응하기 쉽지 않습니다. 가족과 동떨어져서 어디 뭐 감옥에 갇힌 것처럼 해서 지금까지 공부만 한 거예요. 공부만 거기서. 그러다 보니까 주일날 교회 못 나가고 자기 딸하고 이란성 쌍생아예요. 쌍둥이인데 하나는 딸이고 딸도 재수를 했는데 딸은 주일날 교회 가서 목사님으로부터 안수기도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아들은 기숙학원에 있어서 안수기도도 못 받았으니까 목사님 전화상으로라도 기도해달라고, 우리 애가 목소리가 너무 어둡고 힘이 없고 그래서 너무 좀 걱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도해주고 이렇게 했더니 이 아들 목소리가 밝아져서 엄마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좋아하면 목사님 우리 아들 목소리가 밝아져서 이제는 좀 안심이 된다고. 1년 동안 뭐 아들 얼굴 못 보면서 얼마나 마음 졸이면서 아들 위해서 기도했겠어요. 기숙학원에서 1년 동안 그렇게 공부만 집중하는 거예요. 수능시험 잘 치기 위해서. 아들이 여기 뭐 엄마도 이런 본동 살고 하면서 충상고 나왔더라고요. 우리가 무절제하다면 근본 이유 중 하나는 목표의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목표의식이 분명치 못하고 희미하기 때문. 대부분의 사람들 다이어트 실패하죠. 왜 실패합니까? 목표가 분명하지 않아서 그래요. 정말 뭐 목표가 분명한 분들 보면 정말 이 악물고 하잖아요. 이 악물고 해요. 그래서 절제력을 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clears throat> 분명한 목표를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그럼 여러분, 바울의 목표는 뭡니까? 오늘 23절에 보시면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복음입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만이 한 사람을 살릴 수 있고 한 영혼을 구원할 수 있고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파를 위해 모든 것을 절제한 겁니다. 우리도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 목표만큼 절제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목표 있는 삶을 열망할 때 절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상급받는 삶입니다. 상급에 대한, 상 받는 것에 대한 열망, 욕심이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다시 25절 말씀 보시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썩을 승리자의 관이라고 했어요. 이스트미아 대회에서 상을 받으면 화관을 받았습니다. 나중에 뭐 올림픽 경기대회 보면 월계관을 받죠. 월계수 잎으로 엮은. 근데 이것은 다 썩어요. 그럼 썩지 아니할 면류관은 어떤 면류관입니까? 우리가 저 천국 이르렀을 때, 마지막 심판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씌워주시는 면류관이죠. 성경을 그것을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 천국에 가면 순교자가 가장 상급이 크고 그 다음은 전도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로 인도한 사람은 가장 큰 상을 받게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이 상에 대한 열망이 있어야 합니다.
저 이슬람 교도들 보세요. 아주 극단주의 세력들 보면 테러를 일으키죠. 근데 자살 폭탄 테러를 일으켜요. 자기 몸에 폭탄 달고 가서 그냥 터뜨려 버리죠. 왜 그렇게 하느냐면 이 사람들은 그것을 순교로 생각하거든요. 이슬람교에서도 순교자가 천국에서 받는 상이 제일 큰 거예요. 이 사람들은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물론 뭐 그렇게 순교하고 나면 그러면 이슬람교에서 그 가족들을 다 책임져 줘요. 그 자녀들 뭐 대학 진학까지 직장까지 다 책임져 줍니다. 그러니까 자기 하나 희생하면 가족이 다 잘 살게 돼요. 다 먹고 살도록 해줍니다. 온 가족, 온 식구를. 근데 천국에서 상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자살폭탄 테러까지 하는 거예요. 이게 상에 대한 열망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절제할 수 있는 거죠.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성령은 절제의 영이십니다. 우리 안에 계시지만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지 않으시죠. 우리가 스스로 깨닫고 동의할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우리의 더러운 욕망이나 추한 생각을 다 참으시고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고통을 겪으시는 거죠. 우리 때문에. 그렇지만 분노를 터뜨리지 않으시고 절제하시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기에 우리가 살고 더욱이 거룩과 의와 능력과 사랑과 절제를 알고 그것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분은 절제와 인내와 온유로 우리 안에서 자신의 형상을 만들어 가십니다. 절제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아직 절제하지 못하는 나약한 인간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사모하고 기도하고 나아가면 마침내 절제의 사람으로 바뀌어질 것을 믿습니다. 절제 역시 하나님의 성품이면서 동시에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5절에서 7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여기에 절제를 말씀하고 있죠. 절제하라는 겁니다. 오늘 절제의 열매를 맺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8가지 열매 어제까지 공부했는데 이 모든 열매, 절제의 열매 맺지 못하면 하나도 맺을 수 없고 그 무엇 하나 제대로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절제 열매가 가장 중요하고, 그래서 이 절제 열매를 마지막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청년부 덕송했는데 청년의 때도 참 절제가 필요하죠. 청년의 정욕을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오직 주의 말씀으로. 시편 기자가 노래를 했죠. 오직 주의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거룩해진다고 했습니다. 자기를 절제하며 나아가서 무엇보다도 일평생 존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주의 청년들, 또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한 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304장 1절 3절만 찬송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세이레 동안 새벽을 깨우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세이레 동안 기도하고 간구한 것이 하나도 헛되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응답의 열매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성령의 은사와 열매를 구하며 기도했습니다. 온 교회 공동체 안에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의 은사와 열매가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성령의 열매가 풍성함으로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절제의 열매를 맺으라고 했사오니 우리가 더 기도하고 간구하며 절제의 열매 맺기를 힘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의 절제의 열매가 맺힘으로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완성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여기 오늘 귀한 물질 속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담겨 있습니다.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기도하고 간구한 것이 하나도 헛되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세이레 동안 작정하고 기도한 모든 기도 반드시 응답의 열매로 돌아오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수고한 모든 봉사자들 그 수고를 위로하여 주시고 하늘의 상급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특별히 우리 청년들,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 그 앞날 가운데 하나님의 손이 늘 함께하여 주시어서 요셉의 삶과 같이 형통케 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원하고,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절제의 열매 맺기를 소원하는 모든 성도들, 특별히 주의 청년들, 그리고 어제 수능시험 치른 수험생들과 이제 이번 새생명 축제 때 우리가 초청할 모든 VIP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